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제가 페이스북을 하다가 동기놈이, 동기, 저보다 나이는 한 두세 살 어렸던 걸로 기억하고 지금은 퇴사해갖고 회사에 없는데 동기 관련해가지고 그 페이스북에서 좀 일종의 토론? 논쟁? 비슷하게 좀 했던 게 있어요. 그 친구가 이제 최저임금 관련해가지고 어떤 통계, 문정부에서 통계를 내놨는데 그 통계가 뭐 또 그 전체를 한 게 아니라 뭐 자영업자나 이런 사람들을 빼고 통계를 냈다, 뭐 이런 기사가 나왔었거든요. 기사 내용은 사실 다 안 봤었고, 그러면서 이제 최저임금의 효과에 대한 통계였는데 그런 식으로 나왔으니까 이제 그거 가지고서 분노를 하면서 소득주도 성장은 실패했다, 제발 그만 좀 해라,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올렸었습니다. 근데 사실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건 최저임금만 이야기하는 거는 아니에요. 사실 최저임금만 가지고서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소득주도 성장인가요? 최저임금 성장이지? 최저임금 주도 성장이겠죠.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건 사실 서민들의 가처분 소득을 증가시킨다라고 하는 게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그러면은 가처분 소득, 왜 이제 뭐 제가 지금 아들이 둘인데 이재용이 모르겠어요. 그 뭐 1남 3녀? 뭐 잘 모르겠고, 이건희가 지금 1남 3녀죠. 예, 그러니까 이재용이랑 이부진, 이서진 한 명 모르겠다. 하여튼 그 정도 인원이 되는데 사실 이건희가 저보다 못해도 한, 아씨 계산이 안 되나. 한 10만 배쯤은 더 부자일 거예요. 100만 배쯤 될란가 모르겠다. 하여튼 그 정도 부자인데, 애를 200만 명 낳지는 않잖아요. 그러면은 그 사람이 써야 되는 기본적인 소비라고 하는 게, 물론 돈은 저보다 훨씬 많이 쓸 겁니다. 200만 배 더 쓸 수도 있죠. 예, 부자인 만큼 더 쓸 수도 있는데 그 소비가 어디로 집중되겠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다 사치품에 가까운 쪽에. 아, 죄송합니다. 애기가 갑자기 들어와갖고 잠깐 멈췄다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치품 위주로 사용을 하게 되니까 실질적으로 고용이 많이 창출되는 생필품 위주의 제품들은 많이 소모가 안 되겠죠. 이제 그런 부분들, 그럼 고용이 어떻게 더 많이 창출되냐 생각을 해보면, 에르메스 백 하나 배송을 하는데 뭐 보험이나 이런 것들 많이 들어가겠지만 에르메스 백은 뭐 얼마나 배송을 하겠어요? 근데 한 100만 명이 기저귀를 쓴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얼마나 많이 사용을 할지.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물류 비용이나 창고 비용이나 이런 것들 다 대부분 고용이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내용들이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 생각을 했을 때 당연히 서민들이 돈이 많이 들고 있는 것이 전체적인 생산을 증대하는 데 있어갖고 소비와 생산을 증대하는 데 있어서 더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 소득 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게 결국 서민의 가처분 소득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거죠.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예. 그래서 이제 문정부에서 방법으로 쓴 게 최저임금을 올리겠다. 그 다음에 하는 게 일자리를 늘리겠다. 그러니까 일자리가 없는 사람들을 일자리를 가지게 하면 소득이 증대되니까. 그래갖고 그 뭐 주 52시간제 뭐 여기까지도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소득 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거가 가지고 있는 치명적인 약점이 하나가 있어요. 뭐냐면 안에 있는 내수 시장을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결국에는 그 성장을 시키겠다라는 개념이거든요. 그럼 내수 시장을 확대를 시키고 그 안에서 성장을 하고 그러려 그러면은 여전히 내수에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우리나라 제품을 사야 된다라는 어느 정도의 그런 합의가, 기본적인 합의가 있어야 되는데 사실 시장 상황 따라서 그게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임금이 높아지면은 그 노동집약적 산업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운영하기가 힘들 가능성이 높아져요. 그건 어쩔 수 없는 문제라고 봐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까지도 아니야 우리는 써야 돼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기는 좀 힘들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내수 시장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소득을 높인다. 서민 빈민층의 소득을 높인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만 쓰게 됐을 경우에는 굉장히 국가 경쟁력이 약해지는 방향으로 갈 수 있습니다. 요거는 인정하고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소득주도 성장을 찬성을 해요. 왜냐하면 그럼 국가 경쟁력이 낮아지는 게 괜찮겠냐? 아니요, 이게 꼭 그 방향만으로 보면은 안 되고 몇 가지를 더 추가해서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우리가 이제 산업이라고 하는 게 뭐 저희 1950년대 우리나라가 1950년대만 해도 대부분 농업이었겠죠. 제조업 살짝 있고 서비스업에 지금처럼 많이 종사하고 있거나 카페가 있거나 뭐 그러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산업, 그 국민소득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산업의 방향이 점점 바뀝니다. 맨 처음에 농업, 그 다음에 1차 생산산업에서 점점 부가가치가 높은 제조산업, 그 다음에 서비스업, 금융업 쪽으로 점점 점점 바뀌어가고 그쪽에 종사하는 전문직들이 늘어나는 형태로 그 국가의 산업군이 바뀌어가죠. 근데 잘 생각해보면 한 1970년대, 80년대까지만 해도 대구에선 섬유산업이 했고 굉장히 융성했고 패션의 도시 대구였거든요. 근데 지금 대구에서 섬유산업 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그렇게 많지 않아요. 대부분 다 영세하고요. 그걸 가지고서 대기업이 됐다라고 하는 경우는 거의 들어본 적이 없죠. 근데 사실 제일모직 같은 경우에도 옷 만들어서 파갖고 지금 네, 그 정도 회사가 돼서 합병됐지만 뭐 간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산업 구조가 점점 바뀌는 거에 대해서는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으면 안 돼요. 어차피 임금이라고 하는 거는 어떤 방식으로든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물가가 오르거든요. 그러면 보세요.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데 있어갖고 한 가지를 더 끼워 넣게 되면 국가 경쟁력과 산업 구조 조정을 하는 데 있어갖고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뭐냐면 노동교섭권이에요. 노동자들이 노동시장이 너무 편향돼 있어요. 어느 쪽으로 기업이나 그러니까 사용자라 부르는 기업들에게 굉장히 유리한 쪽으로 가 있거든요. 이런 기업들은 사람, 그 외 회사 다니시는 분들은 아마 많이들 이해하실 건데, 너 말고도 일할 사람 많아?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사람이 귀하면 어떻게 얘기하겠어요? 아, 그래도 좀 더 있어 보지 않겠냐라는 이야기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 귀하다라고 하는 게 자신의 실력을 만들어 가지고 귀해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경우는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뭐 빈번하게 그런 뭐 자기네 기업 사정이 안 좋아졌다든가 해가지고 실력 되는 사람들도 잘라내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경우를 어떤 때라고 딱 볼 수 있냐면 희망퇴직할 때. 대부분 다 부서의 에이스들이 손을 들고 누가 나갈래 그러면 아, 난 딴 데 갈 데 있으니까 하면서 손 들고 나가요. 희망퇴직이 아니라 뭐 그 사람들은 희망스럽게 퇴직을 하니까 희망퇴직이지, 남는 사람은 절망퇴직이에요. 회사가 절망퇴직을 시키고 있는 거라는 거죠. 참 개떡 같은 건데 여하튼 그러니까 그 노동자가 이 회사가 아니어도 일을 하거나 생활을 하는 데 있어갖고 심각한 문제를 발생시키지 않는다 그러면, 이를테면 고용보험이 오랫동안 지급이 되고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지급이 된다. 한 2년 정도 90% 정도 수준으로, 통상임금의 90% 정도 수준으로 지급이 된다라고 하면은 꼭 그 회사가 아니어도 되거든요. 근데 부실한 기업들이 망했을 때 우리나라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죠. 대마불사라고. 어디 바둑에서 들고 온 것처럼 이야기를 하지만은 사실 그거는 그냥 내가 먹여 살리는 사람이 이만큼 많으니까 나 망하게 하면 한번 정치권 뭐 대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대마불사에 항상 정치권이 휘둘리는 이유가 뭡니까? 결국에는 이 노동자들을 먹여 살리고 있는 게 기업인 거거든. 국가가 아니라. 주도권을 뺏긴 거예요. 이 뺏긴 상태에서 만약에 국가가 이 사람들이 어느 정도 그 다른 곳으로 이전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찾을 수 있게 버퍼를 준다든가, 아니면은 국가가 직접 고용을 해버리는 그런 형태로 갖고 간다 그러면, 뭐 MMT에서 완전 고용 이야기하듯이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경영진이 운영을 못해서 회사가 망했다 그러면 그 회사 청산돼요. 없어집니다. 우리가 소위 말하는 좀비 기업이라는 게 사라져요. 왜? 그 회사 아니어도 노동자들은 그렇게 불행하지 않은데 왜 노동자들의 불행을 볼모로 해갖고 그 회사에다가 돈을 퍼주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대우조선을 다니고 있지만 대우조선에 5조 가까이 뭐 개판치고, 그 다음에 뭐 2조 9천억 정도 또 뭐 마이너스 통장 빌리고, 그 전에 지원받은 것도 4조 얼마 뭐 이렇게 해갖고 뭐 총 10조 뭐 이렇게 들어갔다는데 그 돈 누가 가져갔는지 아세요? 외국 벤더들이 갖고 왔어요. 외국 벤더들, 그 다음에 선주사들. 왜? 우리는 거기에다 투입한 것만큼 돈을 못 받았거든. 그러니까 적자가 난 거잖아요. 그럼 그 돈 다 어디 갔냐고. 배를 싸게 지어서 갖고 간 거죠. 걔네들이 비싸게 장비를 팔고 싸게 지어서 갖고 간 게 지금 현재인 겁니다. 그러면 국가가 돈을 줘가지고 누가 좋아요? 우리 고객 국가가 <laughs> 좋아요. 우리가 좋은 게 아니라고. 근데 만약에 이 회사가 정말, 물론 저는 대우조선에 대해서 기술력이라든가 아니면은 그 대우조선의 기술력이라고 하는 게 뭐 원천 기술이 많다기보다는 생산 기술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런 기술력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완전히 부정하고 있거나 그러진 않은데, 그렇게 배짜라식으로 들고 갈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대우조선이 거제 산업에서 2분의 1 정도는 들고 있는 거거든요. 거제가 박살나는 겁니다. 근데 그렇지 않다 그러면 국가가 고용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생긴다라고 한다 그러면 굳이 이미 망가뜨린 경영진들에게 뭔가를 만들어 놓고 할 필요가 있겠어요? 실제로 그 대우조선이 망가지면서 거의 대우조선이 망가지기 이전부터, 그리고 대우조선이 망가지고 나서 돈을 투여하고 그걸 관리하는 모든 주체는 산업은행이었습니다. 하지만 산업은행에서 누가 책임졌다는 소리가 있어요? 강만수 잡혀갔다는 얘기가 있어요? 가가지고 뭐 대우조선 때문에 뭐 징역 살고 그러나요? 딴 걸로 살아요. 그냥 대우조선은 아니에요. 기가 찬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결국엔 산업 구조 조정이 늦어질 거예요. 노동자들의 노동시장이 기울어져 있는 상태에서는. 그러면 우리가 정말 더 나은 산업으로 넘어가면서 더 나은 국가로 갈 수 있는 기회를 놓치는 거죠. 이 타이밍을 놓쳐버리면 회속 2등 국가로 남는 방법밖에 안 남는 겁니다. 이게 일종의 저는 이거 사실 소득주도 성장은 그게 없어요. 좌나 우 아니면 선이나 악이 없어요. 그냥 개념이에요. 그리고 그 개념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이냐를 각자가 각자의 방식으로 해석을 하는 건데, 저는 소득주도 성장을 반대하는 보수 진영 쪽의 사람들의 논리를 듣다 보면 약간 그래요. 이게 옛날에 1800년대에 있었던 러다이트 운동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러다이트 운동이 방직기계가 생기니까 사람들이 직무를 짤 필요가 없잖아. 그럼 방직기계 하나 가지고서 뭐 한 수십 명 되는 것들을 하게 되면 기계가 사람들이 일자리를 뺏어갖고 안 된다 해갖고 기계를 박살내는 운동이 러다이트 운동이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은 기계를 왜 박살냈겠어요? 자기 일자리를 뺏겨서예요. 근데 이 사람 그때 그 당시의 노동 환경이라고 하는 건 정말 지금 우리나라의 환경보다도 더 안 좋았죠. 당연히 애들도 일하고 있고 강제노동도 많고 그런 것 때문에 생긴 게 ILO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러다이트 운동과 되게 비슷해 보여요. 뭐냐면 일자리를 뺏기지 않기 위해서 임금을 안 올려서라도 산업 구조조정을 안 한다 라는 얘기거든요. 이거는 진보의 방향이 아니죠. 역사의 방향이 아닙니다. 역사의 방향이 아닌 것을 진보든 보수든 이야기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보수라고 하는 거는 역사의 방향 안에서 자기가 생각했을 때 지금 가지고 있는 가치들을 최대한 살려봐야겠다라고 하는 게 보수지, 진보의 방향 반대로 가겠다는 뜻이 보수가 아니에요. 그럼 다 망했지 벌써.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좀 고민을 해봐야 됩니다. 왜 우리는 최저임금 하나만 가지고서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느냐. 소득주도 성장에 있어갖고 왜 노동의 문제는 빠졌는가. 그리고 이 ILO에서 이야기하는 게 강제노동 금지에 대한 내용도 있거든요. 우리나라가 이제 비준 안 한 핵심 협약 8개 중에 비준 안 한 한 개인데, 요것도 또 이야기 들어보면은 재미납니다. 일본이 ILO 강제 협약을, ILO가 이제 일단 비준을 하면 10년 동안 탈퇴가 안 돼요. 1932년에 그거를 비준을 했어요. 33년 1년간 유예 기간이 있고 33년부터 10년간 이게 이제 탈퇴가 안 되는 상태잖아요. 그럼 1943년에 징용 간 사람들 있죠. 그러면 그 사람들은 ILO에 이미 저촉된 사람들이에요. ILO의 그 비준은 국내법의 효력을 따지니까. 그러니까 일본 내에서도 불법이었던 사람들인 거죠. 강제노동에 들어갔던 사람들이. 근데 이거를 우리가 얘기를 안 해요. 왜 안 하냐면 우리나라도 안 했거든, ILO 비준을. 그러니까 우리가 노동을 무시하면 무시할수록 싸울 수 있는 카드가 줄어듭니다. 그리고 노동을 무시하면 무시할수록 역사의 진보의 방향과도 맞지 않아요.
참 뭐랄까, 사실 과거에 그래도 사람들 임금을 하고 뭐 이래가지고 더 성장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왜 군사정권 때라고 하는 그때도 그렇고, 그러니까 군사정권이 끝나는 1987년 이후로 우리나라에 있는 노동자들의 임금이 급격하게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IMF 오기 전까지 우리나라 그 임금 상승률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괄목할 만하거든요. 그때 그렇게 살기 힘들었어요? 아니거든요. 우리 경제 성장 안 됐나요? 아니에요. IMF 이후로 경제 성장률이 아주 지속적으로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IMF라고 하는 것도 사실 미국이 장난쳐서 그 영화 안에 들어가 있는 그 국가부도의 날이라고 하는 그 영화가 과장된 부분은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상당히 고증적인 부분에서는 괜찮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직 안 봤습니다, 사실. 근데 이제 그 뚝뚝뚝뚝 떨어지는 이유는 뭐냐? 돈이 안 돌아서 그래요. 이때까지 서민층, 그 다음에 중산층이 축적해왔던 돈들이 계속 양극화를 통해 갖고 부자 쪽으로 넘어가잖아요. 그러면 전체 재화 중에서 돈은 사치품을 쓰는데 돈은 돈과 나머지는 생필품을 사는데 쓰는 돈 두 개로 양분해서 확인할 수 있을 거 아닙니까? 위에 건 느는 거예요. 그냥 총 생산량은 느는 것처럼 보이는 거지. 근데 아래 건 주는 거예요. 그럼 고용량이 줄겠지. 이 상태로 쭉 가는 겁니다. 근데 부자들의 숫자는 점점 줄 거고, 그리고 사람은 점점 안 낳고, 나중에 사치품을 만들어내고 뭘 하는 방법도 점점 없어지겠죠. 사실 제가 LG 시그니처인가 그거 광고 나왔을 때 보면서 LG 이번에 대박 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냥 가전은 저도 사기 힘들거든요. 보통 사람은 그냥 가전도 사기 힘들어요. 뭐 결혼할 때 혼수로나 사가는 거지. 그것도 결혼을 많이 합니까? 비정규직으로 해가지고 각자 벌어먹고 살고 부모한테 받아먹고 아무것도 없는 사람들이 결혼을 그렇게 쉽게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없어요. 그러니까 TV 하나 냉장고 하나 사는데도 굉장히 부담스럽단 말이죠. 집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근데 그런 사람들한테 더 싸고 더 좋은 TV를 드리겠습니다가 먹히겠어요? 아니지. 그냥 초특급 프리미엄으로 드립니다. 우리는 당신 아니면은 못 살 정도로 비싼 거를 만들어서 팝니다라고 하면 사람들이 사지. 누가? 사치품을 사는 사람들이. 그만큼 가격을 더 높게 높게 불러가지고 품질의 차이는 그렇게 크지 않을 거예요. 뭐 집도 넓은 사람들일 텐데 가전은 뭐 컴팩트하게 만들어서 뭐해. 뭐 보니까 공기청정기 플러스 가습기 뭐 이런 거 들어가 있고 뭐 하는데 뭐 그 사람들 넓은 집이 그렇게 필요한 사람들이 아닐 가능성이 높은데, 그렇게 막 컴팩트하게 집어넣어갖고 넓은 집 안에서 사는 사람들이 굳이 그럴 이유가 없을 가능성이 높은데 왜 그걸 사겠어요? 충분히 과시할 만한 거죠. 네.
제가 한번 그 더 베스트 샵 옥포에 최근에 없어졌는데, 그 없어지기 전에 거제는 경기가 망해갖고 대기업도 빠집니다. 어쨌든 가보니까 그 전력 소비량도 그렇게 양호하지 않아요. 그 뭐랄까, 사서 이득 보는 장비는 아니지. 인덕션 같은 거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인덕션. 그 왜 우리 가스레인지 쓰잖아요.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를 쓰다가 인덕션을 쓰면요, 일단 조리 시간이 짧아집니다. 인덕션에서 발생되는 열의 90%가 조리에 다 들어가고요. 가스레인지는 40%만 들어갑니다. 생각해보면은 공기 중으로 다 날아가니까 40%밖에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은 똑같은 수준의 열량을 가했어도 요리가 완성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2배 가까이 더 오래 걸릴 가능성이 높죠. 물을 끓인다든가 라면 하나를 끓여도. 그러니까 인덕션을 쓴다는 건 시간을 아끼는 것도 있어요. 거기에다가 이제 가스를 집에서 태우지 않으니까 미세먼지나 이런 것들도 좀 줄어들 가능성이 있고, 저희 집 아직 LPG 쓰거든요. LNG 미세먼지가 없다고 봐야 되는데 뭐 CO2나 뭐 이런 것들도 많이 줄어들겠죠. 뭐 전기비는 좀 더 나올 수 있겠습니다만, 그 다음에 청소나 이런 것들 뭐 이거 드러내고 닦을 거 없이 그냥 쓱 닦으면 되잖아요. 편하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효용성이 가격을 넘어갈 가능성이 높아요. 실제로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가능하다면 바꾸고 싶습니다. 저도 돈이 없어서 못 바꾸지. 근데 이거 뭐냐, LG 시그니처에 들어가 있는 가전들은 그런 건 없어요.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더럽게 비싸고 더럽게 좋아 보이는 거예요. 고급진 거. 그러니까 인천에서 부산까지 가는데 카페리를 탈 거냐 크루즈를 탈 거냐 차이 정도죠. 예, 카페리 탄다고 못 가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좀 그래요. 예, 카페리 탄다고 더 오래 가는 것도 아니고, 예, 그런 것들이 좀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소득주도 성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우리가 어떤 진영 논리로서 받아들여 가지고 그 이야기를 하는 게 이전에 소득주도 성장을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그리고 소득주도 성장을 통해서 우리가 잃을 건 또 뭐냐, 무엇이 좋고 무엇이 나쁘냐, 이런 것들을 스스로 한번 좀 생각을 해보고 이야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인 관점에서 문정부는 소득주도 성장을 한 게 아닙니다. 개인적인 관점에서는. 왜냐하면 노동시장은 전혀 개선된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기업주도 성장을 했죠. 예, 기업이 고용을 해야 되고 기업이 임금을 더 줘야 되니까. 그건 기업 주도 성장입니다. 근데 기업이 싫다 그러니까 못한 거예요. 그게 다예요. 소득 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건 받는 사람들이 얼마나 받을 수 있느냐에 대해서 집중을 해야 돼요. 주기 싫다 그러면은 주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죠.
참 안타깝습니다. 지금 사실 우리나라 재정 건전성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뭐 일본이나 다른 여타 국가들에 비해서 꽤 건전한 편이에요. 뭐 그렇다고 해서 빚이 문제가 아니다라는 건 아닌데 그래도 건전한 편이고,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한 단계 더 도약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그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유예가 필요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지금이 그걸 던질 수 있는, 배팅할 수 있는 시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이런 진영 논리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 이렇게 간다라는 건 참 안타깝습니다. 그리고 사실 문정부가 좀 초심으로 돌아갔으면 좋겠어요. 왜 그 경제민주화 이야기 했을 때랑 그 다음에 이제 소득주도 성장 초기에 이제 뭐 올리고 할 때랑 이런 것들을 그때 자신들이 생각한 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고민해보고 여론이나 이런 거에 좀 끌려다니지 말고, 그 다음에 뭐 북한 이슈라든가 아니면 일본 이슈 같은 걸로 물을 열심히 타려고 하지 말고 일단 기본에 충실하면 어떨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현범TV였습니다.